한국에서 청년 실업이 문제라고 떠들어대지만
예, 들어오세요. 말 한번 해보세요.
네?
아무 말이나 좀 길게 해보시라고요.
아, 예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저는 리준혁이라고 하고
예, 됐습니다. 나가보세요.
네?
나가보시라고요.
한국 청년보다 일자리를 구하기 힘든 게
아, 진짜.
바로 납니다.
아니, 여기 온 지 2년이 됐으면 뭐하냐고. 아, 입에 사투리가 그냥 그대로 있어. 아, 못 쓰지.
나는
어떻게 써, 이런 애를.
탈북민이니까요. 아, 오랜만이다.
오늘 면접 보러 간다더니 어찌 됐니?
어찌 되긴 그놈의 사투리 때문에 팽이지.
우리 같은 아이들 입 하나 까딱 안 하는 일을 해야 한다니까.
세상에 그런 일이 어딨니?
하나 있는데 별 생각은 있니?
역시나 진짜? 굶어 죽으란 법은 없나 봅니다.
아이고, 탈북민이라고?
예.
<laughs> 아이, 너무 긴장할 거 없어. 우린 뭐 탈북민이라고 채용 안 하고 그러는 거 없으니까. 어.
그럼 저 일할 수 있는 건가?
<laughs> 아이, 그럼. 내일부터 당장 나와. 뭐 어차피 마침 뭐 딱 일손이 필요하기도 했어. 응.
들어보니까 기숙사도 지원해 주신다고.
아, 숙소? 뭐 이 건물 뒤에 숙소 있으니까 거기서 지내면 돼. 내가 면접 끝나고 데려다 줄게. <laughs> 그래, 우리 이름이 잠깐만. 준혁 씨, 준혁 씨. 그 준혁 씨는 탈북한 지는 얼마나 됐을까?
2년 됐습니다.
서울 사는 건 뭐 힘들지 않고?
괜찮습니다.
준혁 씨는 말이야, 내가 딱 보니까 좀 말수를 좀 늘려야겠다. 내가 이 탈북민들을 정말 많이 만나봤다고. 근데 하나같이 말들이 다 없어. 숫기도 없고. 내가 알려줄 테니까 이것만 명심하면 된다고. 이 한국살이가 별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윗사람들한테 공경하고, 어? 아랫사람들한테 베풀 줄 알고, 옆 사람들한테 친절하고, 그리고 나한테 잘하고. 이러면 한국살이가, 아니 서울살이가 그냥 편해지는 거야.
이런 놈들을 입만 산 놈들이라고 하죠.
<laughs> 그래, 웃어. 이렇게 웃어야지. 아이, 좋네.
북조선 같았으면 아주 확 한 주먹거리도 안 될 놈이.
사람들이 탈북민의 편견이 있단 말이야. 그런 걸 깨야 돼, 웃으면서. 자, 웃어. 스마일.
하지만 나도 사회생활이라는 걸 해야 하니까 꾹 참갔습니다.
아이고 참. 아니, 9시까지 출근하라 그랬는데 지금 오면 어떡해.
지금 8시 59분인데 문제 있습니까?
아, 그래, 문제 없지. 아니, 근데 일을 할 거면 10분 전에 와서 준비하고 그러는 거야. 알겠어? 아, 됐고. 아, 다들 모여와. 오늘부터 같이 일할 사람이니까 인사들 하자고. 아, 여기는 나랑 가장 오래 일한 효정 씨. 그리고 여기는 효정 씨 소개로 어제부터 일한 명우 씨. 그리고 오늘부터 새로 일할 준혁 씨. 우리 준혁 씨는 저기 이런 일이 처음이니까 효정 씨가 좀 많이 좀 알려주고
네.
일찍 일찍 좀 다니고 좀. 아이고,
<laughs> 잘 부탁해요.
저보다 형 맞죠? 친하게 지내요.
그럼 이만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
저런 저런. 아이, 다들 일들 해, 일들.
네.
아이고, 이놈의 주식은 오르기는 않고 떨어지기는.
에헤이, 팀장님. 아, 이런 건 제가 해야죠. 아, 좀 쉬고 계세요.
아, 뭐야, 명우 씨 벌써 다 했어?
아, 그럼 제가 손이 좀 빠르잖아요.
이야, 우리 명우 씨 그냥 성격도 싹싹한 게 아주 마음에 들어.
아, 그럼요.
어? <laughs> 내 부탁 좀 할게.
아, 그럼요. 쉬고 계세요. 제가 하겠습니다.
아, 기대가 커. 어? 유망주야, 유망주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씨. 이거 봐, 준혁 씨. 지금 뭐 하는 거야?
다 했습니다.
아니, 다 했으면 다른 사람 일을 도와야지.
팀장님께서는 저한테 이쪽 곡만 시키지 않았습니까? 이쪽은 다 맞췄습니다.
다 마쳤으면 다른 사람 청소하는 걸 좀 도와줘야지. 아, 시키는 것만 할 거야? 시키는 것만 해서는 이 일을 할 수가 없다고.
알겠습니다.
아유, 정말.
시킨 것만 했을 뿐인데 왜 저렇게 화를 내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럼 진즉에 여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도와라 했으면 오해도 안 하고 좋지 않습니까?
갈라고 그러면.
하여간 남조선 사람들은 영 속을 모르겠습니다.
아이고, 오늘 다 고생들 좀 해서 내가 조금씩 더 넣었어. 자, 효정 씨.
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명우 씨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준혁 씨.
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.
어디가, 어디가? 아니, 우리 이렇게 처음 일하게 됐으니까 맥주 한 잔씩들 어때? 우리 팀워크를 다지는 의미로.
저는 좋아요. 여기 근처에 맛집 되게 많대요.
그래요. 요 앞에 닭도리 야무지게 하는 데 있는데 거기 갈까요?
아, 닭 요리? 예. 아니, 나 때는 말이야, 회식은 무조건 닭이었어. 요즘 MZ들도 닭 요리가 대세인가? 그럼 가야지. <laughs> 내가 좋아한다고. <laughs> 아니, 준혁 씨도 같이 갈 거지?
같이 가요.
그래요, 형. 이제 앞으로 계속 볼 건데.
전일 없습니다. 내복 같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저래가지고 사회생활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지 정말. 아이고. 그럼 우리끼리 가자고. 가자고, 닭 요리. <laughs> 아이고야.
누구랑 친하게 지내는 건 딱 질색입니다. 내 목표는 오직 하나입니다. 열심히 돈 모아서 보란듯이 내 가정을 꾸리는 거. 새로 사귀는 동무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.
아니, 이준혁이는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어? 나니까. 나 정도 되니까 쏘주는 거라고. 왜 그걸 모르는지 난 진짜 이해를. 아유.
팀장님 이제 그만 드세요. 너무 취하셨어요.
얘 누구야? 아. <laughs> 아, 우리 싹싹한 명호 씨. 그만 먹자고 하면 내가 그만 먹어야지. 가자고?
아, 들어가시죠 이제.
가야지. 가야지, 2차. 가자고! 가자고!
2차?
2차 가자고?
2차.
가자고. 가시죠.
누굽니까?
아, 저예요. 효정이.
이 시간에 무슨 일입니까?
이거 드리려고. 아, 팀장님이 사는 거라고 해서 포장해서 가져왔어요. 드셔보시라고.
일 없습니다.
잠깐만요. 아니, 맨날 무슨 일이 그렇게 없어요? 아니, 그래도 포장까지 해왔는데 이렇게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죠. 받기라도 해주세요. 저는 여기 위층 기숙사에서 살아요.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오세요.
이건 무슨 의미일까요?
그럼 잘 자요.
자본주의 국가에서는 허투루 무언가를 주는 게 없다고 들었습니다. 그렇다면 나한테 뭘 원하는 게 있는 걸까요?
아유, 뭐 이렇게 여기만 더러워. 이봐, 준혁 씨. 준혁 씨, 여기 청소 상태가 왜 이 모양이야? 이게 뭐야? 아, 이거 껌자국 이거 뭐야?
껌자국이 어디 있습니까?
눈 없어? 여기 있잖아, 여기 껌자국.
이건 껌자국이 아니라 얼룩입니다.
이게 껌자국인지 문인지 닦아봤어? 아니 봤어? 아니 닦아봐! 닦아보면 알 거 아니야! 아니 닦아봤냐고!
팀장님, 당 보충하러 가셔야죠. 제가 요 앞에 카페 가가지고 초콜릿 사드릴게요.
당?
예.
아휴, 내가 진짜 명우 씨 때문에 참는다, 참아. 살 거지?
아, 그럼요. 제가 디저트까지 사드릴게요.
그럼 나 스타벅스 가자고.
스벅이요?
따라와.
스벅은 좀 비싼데. 팀장.
아니, 팀장님이 괜히 그런다, 그죠? 아니, 꼼짝으로 어디다 그래? 어제 제가 준 거는요? 먹어봤어요?
나한테 원하는 게 뭡니까?
에?
원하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거 아닙니까?
아, 원하는 거 없어요. 그냥 친하게 지내자는 거지. 뭐 저도 가족 없이 혼자 서울 와서 산전수전 다 겪어봤는데 뭐 여기서 만난 놈들 죄다 나쁜 놈들 같아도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너무 경계하지 마요. 적어도 저랑 명호는 뭐 원해서 잘해주고 그런 사람 아니니까.
누군가와 친하게 지내지 않으려고 해도 한쪽에서 자꾸 다가오면 결국 녹아들 수밖에 없는 게 사람입니다. 나라고 뭐 별수 있겠습니까?